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계속 추적해서 우리 지수가 어떻게 지금 급락이 할지 아니면 최소 박스라도, 그리고 돈이 빠져나가는 거에 이제 계좌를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화식티비가 계속 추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고, 음, 그리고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일일구공을 일단 장중에 이탈을 했어요. 장중에는 이탈을 했지만 요게 조금 여러분들이 인지하기 쉽게 일일구 수치지만 조금 더 아래 수치를 이탈해야 네, 확실한 자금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일단은 그날 세게 빠질지 그 다음날 빠질지 그 전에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음, 이 수치를 의미있게 잡아 드렸는데, 어, 그러면 잘못 잡아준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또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그게 오늘 나타날지 내일 나타날지의 차이일 뿐이지, 일단은 현재 오늘까지는 그나마 버티곤 있지만 오늘 나스닥 미국장이 초급등이 나오지 않는 한, 또 그 다음 연, 오늘 포함해서 오늘 급등 나왔으니까요. 연 삼 일 정도가 급등 나오지 않으면 일단은 이 수치를 어제 이탈했다고 그러고 자금 빠져나갔다 보시면 됩니다. 이때 당시에 코스닥 돈 빠져나갈 때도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돈은 빠졌지만 우리 현재 이쪽에서 화살표는 잡아주고 있지 않다. 하지만 이제 내일 정도 나올 것 같다. 자금이 잡힐 것 같다. 그리고 그 다음날 나오고 또 그러고 그 다음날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급락이 나왔다고 해도 뭐 그 하루 좀 이렇게 방어하는 정도죠. 코스피는 내일 엄청난 갭상승 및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네, 버티지 못할 것 같은 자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자금이 막 폭락을 하고 급, 급락이 나오는 그런 자금이냐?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자금들을 지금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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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빼고 있는 상황인데, 이 자금이 어떤 자금에서 빠져나가는지는 정확하게 봐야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지금부터 삼 일 동안 세게 글로벌장과 우리나라장이 상승하지 않으면 일단은 일구구오 이탈을 했으니 아, 잘 해봐야 박스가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자금이 올라가는 자금이 들어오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지금은 일단은 계좌를 좀 방어하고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고민하는 자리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일구공공 인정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냥 뭐 뜬구름 잡듯이 이렇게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그쵸? 그래서 화식티비에서 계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저렇게 장이 빠지든 아니면 다시 오를 수도 있잖아요. 그건 아무도 모르죠. 일단 자금이 빠져나간다라는 것만 인지해서 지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미리 마음의 준비와 그리고 고민을 내일 아침부터 두들겨 맞는 사람과 그 전에 고민을 해서 어떻게 전략을 짜는지 계좌 관리를 하는지 그 사람하고는 확연히 관리 방법이 다르겠죠, 계좌를. 그래서 한번 화식티비에서는 계좌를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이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자, 화식티비 계좌 관리 방법. 요 방법에는 계좌에는 세 가지 유형이 크게 있을 겁니다. 원금 대비 수익인 계좌, 여러분들 제일 좋은 계좌죠. 이래나 저래나 수익이니까 내 욕심이 더 많이 벌고 싶은 생각 때문에 네, 어떻게 할지는 몰라도 현재 상황에는 내 계좌가 원금 대비 일 원이라도 플러스인 계좌가 있겠죠. 또 수익과 손실인 종목이 공존을 해요. 이건 원금 대비 수익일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도 있어요. 그쵸? 근데 대부분 마이너스 쪽으로 혹은 음, 보합 정도죠. 비슷한 얼마 많이 차이 안 나는. 또 이게 최악이면서 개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면서 가지고 있는 계좌입니다. 손실 종목 계좌를 많이 갖고 있는 분들. 자, 그러면 이게 단계별로 한 개씩 어떻게 계좌를 음, 관리해야 되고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 계좌는 어떤 계좌인가요? 그거를 먼저 보시고 그 포인트를 먼저 그쪽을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것을 한번 고민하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원금 대비 수익 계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금 대비 수익 계좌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주식을 하고 그 종목을 선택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해서 진행을 했는가, 기업에 투자했나, 시세를 노린 건가, 먼저 이거부터 지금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업의 투자, 투자자라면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누가 어떤 말을 해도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기업만 추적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근데 자꾸 물어보고 다닌다. 그럼 여러분들은 과연 기업에 투자한 사람인가 라는 그 고민도 같이 해봐야 됩니다. 냉정하게 이번 기회에.
자, 그러면 시세라면 내가 어, 나는 돈만 벌면 됐다. 좀 시세를 따랐는데 어, 조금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좌 관리 방안을 잘 모르겠다. 어, 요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내가 주식을 시작을 했고 남들이 어, 빠지면 사면은 오른다 하니, 근데 또 수익도 나니 재미도 나서 지금 하고는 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잘 계좌 관리에 대한 걸 잘 모르시겠죠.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 여기다 드릴게요. 원금 대비 수익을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혹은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자기가 원하는 일정 부분을 일단 혹 빼놔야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내 투자금도 빼왔고요. 수익금도 빼왔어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투자금은 있고 수익금은 그 안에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가만히 놔두면 다시 손실로 갈 수도 있고 물론 수익이 더 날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 장이 어수선하다고 지금 코스피나 전체적으로 장이 돈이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좌 관리를 하고 다시 관리를 해도 되는 거라는 거죠. 돈이 들어오는 걸 보고. 그러니 오십 퍼센트를 정리하고 나머지 원금 오십 퍼센트 남은 거는 나의 원금 대비 본전에 익절을 거세요. 그 안에는 종목이 마이너스도 있고 플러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걔네들을 다 취합했을 때 내 원금 대비 플러스 마이너스가 오-, 움직이잖아요. 그것이 영, 즉 수수료는 포함해야죠. 영 점 삼이든 영 점 오에 모든 계좌를 영으로 만든다. 그러면 계좌에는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인분들이 이제 요 부분에서부터 이제 같이 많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수익과 손실인 종목이 같이 있어요. 수익 단계, 수익 난 종목도 있고 손실 난 종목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초심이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실천하는 기준과 원칙이 무엇인가요? 기업의 투자인가요? 시세인가요? 기업의 투자면 그 종목은 누구한테도 물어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그 기업에 대해서 기준과 원칙을 추적해 나가면 돼요. 너 누구는 저 돈을 잘 버는 기업을 선택해서 돈을 잘 버는지 보면 되고, 누구는 성장성, 아 누구는 북밸류라서 그냥 재무제표만, 아니면 자기 마음이 가는 그냥 기업 투자일 수도 있겠죠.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물어보는 순간 그 기준과 원칙은 가짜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 저는 그냥 시세만 음, 노리는 건데 어, 근데 수익과 손실이 같이 있어요. 근데 위험한 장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어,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펑크가 난다. 그럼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사람과 준비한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뒷대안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타이어가 펑크 날지 안 날지 모른다. 나면 당연히 그 타이어를 바꾸겠죠. 그렇게라도 못하면 안다면 스페어라도 넣어놓겠죠. 근데 알 수 없죠. 그것처럼 우리도 알 수 없어요. 그러니 수익난 종목과 손실난 종목을 같이 짝꿍을 줘서 상계 처리하는 겁니다. 한 종목이 백만 원 벌었으면 다른 손실난 종목이 백만 원이 있다면 걔네들이 퉁 쳐주는 거죠. 그러면 뭐예요? 손실난 거 없어요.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더 떨어질 일도 없어요. 일단은 내 투자금 빼왔어요. 내 마음 편해요. 장이 빠지던 말던. 빠지면 밑에서 더 사면 더 좋고, 오르면 물론 빼서 아쉽지만 그게 올라간다는 보장 장담 있나요? 없지요. 그죠? 그러니까 상계 처리하고 수익난 종목만 챙겨서 손실난 종목만 남기기 금지입니다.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행동입니다. 수익난 거는 다 벌어서 한쪽에 쟁여놓고 이건 내 돈이야. 손실난 종목은 가만히 붙들고 있다가 이게 어, 내 본전이라도 알아, 수익 나라, 이때까지 기다립니다. 아닙니다. 수익난 종목과 손실난 종목은 상계 처리를 해야 되고요. 물론 그 안에 투자금이 큰 순으로, 투자금이 크고 수익률이 작은 것부터 먼저 상계 처리를 해가는 게 제일 이득이겠죠. 저걸 요 부분을 잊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손실난 종목만 남기지 마라. 아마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수익 난 거는 내가 수익 났으니까 챙겼는데 손실난 건 내 좀 기다리면 오를 것 같아. 물론 기업 투자한 분들은 수익 난 걸 챙기지도 않았겠죠. 손실난 것도 손실할 필요 없었겠죠. 물론 아, 이 정도 수익률이면 난 괜찮아. 기업에 투자해도. 이분들은 네, 챙겨도 되겠죠. 자, 손실 종목 계좌. 이게 이 번하고 같이 엮일 수도 있어요. 이 번에서 수익난 종목이 있었는데 그거 다 털어먹고 이제는 손실난 종목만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맨 처음부터 이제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접근을 했다가 이거저거 여기에서 말하고 저기에서 말하니까 막 하나하나씩 넣다 보니까 손실난 종목만 됐어요. 그리고 관리도 잘 모르고 가만히 놔두면 되는 줄 알았더니, 자, 이 분들은 초심이 무엇인지, 그쵸? 기업 투자인지 시세인지. 기업 투자면 당연히 누구한테도 물어볼 필요 없어요. 하지만 시세라면 기준과 원칙 틀에서 움직인다면 대기하시면 됩니다. 그 기준과 원칙을 지키면 돼요. 아, 내가 손실 중인데 지금 뭐 장이 좀 안 좋고 조금 내가 공격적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내 기준과 원칙의 틀 안에서 움직이지만 손실 중이야. 그럼 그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왜? 우린 주식을 사자마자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무조건 마이너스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계좌 파란 게 맞습니다. 자, 근데 기준과 원칙의 틀에서 벗어난 그 외라면 무엇을 장사를 하려면 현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저 현금이 있어도 실력이 부족해서 어, 그냥 붙들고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예요? 여기저기 돌아다닐 필요도 없어요. 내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한 포기적인 마인드라면. 지금은 부족하지만 그 실력을 쌓아서 내가 다시 오십 퍼센트 장사할 돈을 빼와서 투자금, 물론 손실도 오십 퍼센트만 손실나고 오십 퍼센트는 같이 투자금하고 손실금하고 같이 있겠죠. 내 눈에 지금 백만 원이 보이는데 어 백만 원 너무 두려워, 손실 못 쳐. 하지만 반만 자르면 오십만 원만 확정이 되고요. 오십만 원은 남아 있습니다. 그럼 오십만 원만 그 나머지 오십 퍼센트 금액을 다시 재투자로 나머지 오십 퍼센트 손실 금액을 상계 처리해서 관리를 해나가야 돼요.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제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그러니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그거를 자신을 이제 인정을 하고 이제 그거를 돈을 버는 몸으로, 생각으로, 계좌로 수정을 받아야죠. 그리고 열정을 가지시고 긍정을 가지면 그 계좌는 다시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나는 계좌로 만들 수 있다. 이 계좌로만 듣는 게 아니라 지금 장이 어려운데 만약에 빠지게 되면 가지고 있는 종목 무조건 갭하락 이 퍼센트씩만 해준다면 그냥 시작과 동시에 장 시작과 아무것도 못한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원금 대비 마이너스입니다. 하지만 오르는 장이 온다고 해서 내 종목이 다 오르진 않아요. 지수가 빠지고 장이 빠지면 내 종목이 다 빠지는데 오를 때는 내 종목이 다 오르지 않기 때문에 계좌는 야금야금 계속 위험하게 줄어들고 있죠, 자금이. 그래서 네, 매일 밤 열 시에 화식티비는 공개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거기에 오셔가지고 영상에서 부족한 부분, 댓글로도 부족한 부분을 오셔서 소통도 하시고요. 교육도 받을 부분도 받으시고요. 단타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급등주 이슈, 그리고 앞으로 내 계좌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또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또 방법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겠죠.
자, 여기에서 화식티비, 네, 티비에서 관리하는 종목들이 있죠. 접근 계좌나 이렇게 제가 영상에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요런 거 다 빠질 것까지 다 예상하고 생각하고 지금 계좌관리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화식티비에서 시킨 대로, 말씀드린 대로, 영상 올린 대로만 차근차근 실천하시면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어, 상기시켜셔야 됩니다. 계좌관리가 최우선이구나, 종목관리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화식티비는 여러분들한테 절대적으로 이렇게 화살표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음, 잠시만요. 예. 직관적이면서 누가 봐도 똑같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쉽게 보시면 안 돼요. 말로만 한다고 해서 그럴싸하게 여러분들한테 들리는 게 맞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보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말 중에 들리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걸 믿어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를 분석해서 화살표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요. 실시간 방송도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